네, 37번 순서 찾기입니다. Large body of research in decisions science, in <laughs> 자, has indicated 이렇게 decision science, decision science가 있네요. 자, 결정과학, 결정과학에 대한 a large body of는 굉장히 큰 많은 연구를 했다는 얘기예요. 많은 연구는 has indicated 알아냈어요. One attribute that is one attribute라는 것은 명사로 attribute가 나오면요. 특성, 속성이에요. 한 가지 특성 that is regularly substitute for 이거를 위해 사용되는. 자, substitute도 저번에 다른 영상에서도 한번 한 것 같은데 substitute 교체하는 거지만요. 이거를 use로 생각하세요. Is used for 이겁니다. 대신 사용된, 다른 것 대신 사용된다는 얘기인데 어쨌든 얘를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one attribute that is regularly substituted for 이걸로 사용되는 종종 이걸로 규칙적으로 이걸로 사용되어지는 an explicit assessment of decision cost and benefit. 그러니까 결정의 손실과 이득에 대한 명확한 평가로서 자주 사용되어지는 한 가지 속성이 is an affective valuation of the prospect at hand. 자, 그래서 affective가 뭐예요? 감정이죠. 감정적 가치이다. Of the prospect at hand. 지금 손에 놓여 있는, 즉 당면한 prospect, 전망에 대한 감정적 평가이다. 요게 이제 기준이 된다는 거죠. 종종 이걸로 그러니까 말을 되게 길게 했는데, 무슨 결정을 할 때 우리는 감정으로 결정한다는 얘기로 이렇게 귀결되는 겁니다. 자, 여기 쉽죠? This is often a very rational attribute to substitute. 아, 이거네요. 뭐 그냥 B를 탁 읽었는데 그냥 왜냐면 여기 있죠? Attribute라든가 substitute. 이건 대체 사용할 만한 굉장히 합리적인 속성입니다. Affect does, 자, does convey. 자, 여기는 좀 강조하고 있죠. 그죠? 감정은 전달해줘요. Useful signal. 유용한 시그널을 전달해줘요. As to the cost and benefits of outcomes. 그러니까 이 결과의 손실이나 이득에 대한 유용한 신호를 감정이 보내줘요. A problem sometimes arises, however. 근데 문제가 어쩌다가 한 번씩 발생합니다. When 이러면 문제가 발생해요. 여기서부터 얘기를 좀 잘 봐야 되겠죠? Affective valuation is not supplemented by any analytic processing and adjustment at all. 그러니까 감정적 평가를 그 어떤 분석적 과정이나 조정 과정으로 보충되어지지 않는다면, 그러니까 이런 과정이 아예 없으면, 그러니까 분석적 사고를 아예 하지 않고 감정에만 의존하면 그러면 문제가 된다는 얘기죠. 그죠?
자, 봅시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 여기가 좀 더 끌리죠, 지금? People who are willing to 갑자기 이쪽으로 가는 건 이상하죠? 그죠? 그러니까 어떤 감정적인 요거 얘기한다면 예를 들어 이렇게 갈 것 같으니까 한번 가봅시다. 가보고 아니면 다시 저 A로 가죠. 예를 들어 sole reliance on, sole은 여기에만 의존하는 거예요. 아, 벌써 얘기가 맞죠, 그죠? 감정에만 의존하는 거죠. 아, 그렇죠. 감정적 평가에만 의존하는 것은 can make people insensitive, <clears throat> 사람들을 예민하지 않게 만듭니다. 민감하지 않게 만듭니다. To probabilities and to quantitative features. 그러니까 가능성이라든가 양적 특징들에 대해서 of the outcome that should affect decision. 결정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결과, <clears throat> 결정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결과의 그런 가능성과 수량적 특성에 대해서는 insensitive, 민감하지 않게 돼요. 감정에만 의존하면 이런 수량적인 게 이게 분석적인 거잖아요. 이거를 안 하게 된단 말이죠. One study demonstrated, 한 가지 연구는 이런 걸 증명해냈습니다. People's evaluation of the situation. 자, 사람이 어떤 평가를 해요. 어떤 상황에 대해. 왜요? <clears throat> 그 상황에서 they might receive a shock. 쇼크를 받는 상황인데요. 그거에 대한 평가는 is insensitive to, 민감하지 않습니다. To the probability of receiving the shock. 그 쇼크를 받게 될 확률에 대해서는 예민하게 반응하지 않습니다. Because their thinking is swamped by affective evaluation of the situation. 그들의 사고가 그 상황에 대한 감정적 평가에 압도당했기 때문에, 함몰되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자, 그럼 요 예는 요 앞에서, 여기서 방금 전에 얘기했던 affective value, 여기 B의 맨 끝부분에 얘기했던 affective valuation은 affective 가치 매기기는, 그죠? 감정으로 가치 매기기는 분석적 사고가 없으면 망한다. 요 말을 해놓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할 만한 얘기가 이렇게 흘러간 게 맞죠. 그죠? 자, 그러면은 요 다음에 A를 붙여볼까요? People were willing to pay almost as much to avoid a 1% probability of receiving a shock. 그죠? 이 쇼크를 받게 된다는 1%의 가능성도 피하고자 합니다. 그죠? Pay almost as much. 그죠? 기꺼이 막 돈을 쓰려고 해요. As 이만큼 많이 쓰려고 해요. As they were to pay to avoid a 99% probability of receiving a shock. 그죠? 그러니까 99%의 확률의 그 <laughs> 쇼크를 받을 확률, 그죠? 충격을 받을 확률 99%의 확률이나 1%의 확률일 때나 똑같은 만큼 almost as much as, 그죠? 똑같은 양 as 여기 있죠? 양만큼을 기꺼이 지불하고자 합니다. Clearly 분명 the affective reaction to the thought of receiving a shock, 어떤 쇼크를 받는다, 충격을 받게 된다는 생각에 대한 감정적 반응은 was overwhelming the subject's ability. 그 참가자의 능력을 완전 압도해버리는 거예요. To evaluate the probabilities associated. 그거에 관련한 확률을 계산하는 걸요. 그러니까 1% 확률이나 99% 확률이나 똑같이 대응한다는 거는 머리가 굳어버린 거죠. 그죠? 네, 그러면 그 얘기는 여기 뒷부분에 나온 receiving a shock 할 때, 그죠? 거기에 insensitive 하게 된다. 예민하지, 민감하지 않게 된다. 그 얘기랑 완전 일맥상통하죠. 그죠? 1%나 99%를 같게 보는 거니까, 요거를 무디게 되는 거죠. 예민하게, 기민하게 반응을 못하는 거죠. 그래서 BCA, 네, 3번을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용상 지금 크게 어렵지가 않죠? 요 뒤에서 앞을 이렇게 받아가고 전형적인 이런 스타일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마 쭉, 아, 알겠다 이렇게 하고 푸셨을 것 같은데요. 만약에 다르게 생각했다든가 하는 사람이 너무 이건 이래도 되지 않나요? 뭐 이런 생각이 든다면 한번 차례 한번 다시 한번 보세요. 영상을 다시 보시면서 어떻게 저렇게 흘러가는가. 저는 지금 이게 실수 없이 그냥 와버렸거든요. 원래 좀 실수를 해야 되는데, 그냥 눈에 그냥 보이는 대로 가는 게 딱딱 맞았어요, 그냥. 그래서 그런, 뭐 항상 그렇게 일이 잘 풀리는 법은 없지만, 네. 그 무게 중심이 어디로 실리는지를 알았으니까 다음에 이러이러한 말이 올 것이라는 걸 조금 감각적으로 알고 있죠. 그래서 머릿속에 그런 옵션이 한 두세 개가 탁 떠오르는데 그 중에 하나가 딱 걸리면 아, 이거네. 그렇게 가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글을 많이 읽고 공부하고 글을 그냥 읽기만 한, 그냥 무지성으로 읽기만 하지는 말고 이렇게 공부해 가면서 제대로 글을 독해를 해본 사람은 이렇게 거의 실수 없이 실책 없이 탁 오기도 좋다는 얘기죠. 실책을 했더라도 금방 돌아올 거고요. 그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